안녕하세요. 이십 년 일 차 시험 합격, 이십일 년 이 차 최종 합격 후 삼일 회계법인에 재직 중인 회계멘토 한공희입니다. 지난번 영상은 불합격자분들에게 초점을 맞추어 정보를 드렸다면 이번 영상은 일 차 시험에 합격해 동차 시험을 준비 중인 분들을 위한 글입니다. 과거 통계를 보면 유해 과목수에 따른 합격률이 위와 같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은 공개되지 않아 알 수 없으나 큰 틀에서 다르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위의 통계가 시사하는 바는 공부해야 할 과목이 한 개가 늘어날 때마다 합격률이 크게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과목수가 적을수록 보수적으로 깊게 공부하게 되고 시험 난이도의 영향에서 자유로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유해 조합별 합격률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원가 회계와 재무관리 같은 과목은 과목 특성상 시험 범위가 명확하지 않고 재능을 많이 타는 과목입니다. 원가 회계의 경우 다섯 과목 중 합격에 필요한 최소 공부량이 가장 적다고 생각되는데 동차생 입장에서는 가성비 좋게 합격하기 좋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반대로 유예생이 되면 많이 골치 아파지는 과목인데요. 정리해보면 최대한 많은 과목을 합격하되 원가 회계나 재무관리는 꼭 합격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과목 혹은 다섯 과목의 저공비행을 노리다가 다유예가 되는 경우도 많이 보았는데요. 자신 있는 두 과목 정도는 조금 보수적으로 공부하고 나머지 과목은 합격할 수도 있겠다 싶은 정도로 공부해두면 됩니다. 아마 한 달 전쯤 회계감사를 버릴 것인지 챙겨갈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하셨을 것입니다. 이미 버리기로 마음을 먹고 다른 과목에 집중하고 계신 분도 있을 것이고 챙겨가기로 했지만 지금이라도 회계감사를 버릴 것인지 고민하고 있는 분들도 분명 있을 것입니다. 이번에도 각 케이스별로 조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케이스 일. 감사를 버린 동차생. 저는 학기가 남아있다면 감사를 버리는 것을 적극 추천하는 편입니다. 이미 수료나 졸업을 하신 상태라면 동차 합격을 염두에 둘 수밖에 없지만 동차 합격을 하더라도 아직 회계법인에 입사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낮은 확률의 리스크를 짊어질 필요가 없겠죠. 물론 초시에 고득점으로 합격을 했다거나 이미 네 과목 연습서를 돌려놓은 상태라서 여유가 있다면 동차 합격을 목표로 당연히 챙겨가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케이스는 흔치 않습니다. 어떤 이유가 되었든 이 케이스에 속하신 분들이라면 흔들리지 마시고 최대한 많은 과목에 합격하는 것을 목표로 공부하셔야 합니다. 사유예나 오유예가 된다면 내년에 일 차 시험을 다시 응시해야 해서 다시 또 동차생이 되어야 합니다. 유예생이 휴식을 취하는 하반기에 쉬지 못하고 이월까지 일 차 시험을 준비해야 하고요. 빨리 이 시험을 털고 나가고 싶다면 응시하는 과목 중 최소 두 과목은 합격하겠다는 마인드로 공부해야 합니다. 다만 두 과목 이상 버리는 것은 비추입니다. 제가 동차생 시절 세법과 감사 두 과목을 버리는 일명 세감버 전략을 할 것인지를 오월 초까지 고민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월이 되어서야 세법을 결국 챙겨갔고 오십칠 점으로 불합격을 했지만 후회하지는 않습니다. 당연히 나머지 과목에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사실 마음가짐이 해이해져서 기회만 한번 날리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과목을 챙겨가는 것이 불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아니란 생각을 갖지 마세요. 각자의 상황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제가 추천하는 공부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사월 중순까지 모든 연습서 강의를 끝낸다. 세 과목 이상 수강하시는 분들은 조금 버거울 수 있지만 문제풀이 및 실전 연습 시간을 많이 확보할수록 좋다고 생각합니다.
육십 점을 맞는 시험이고 실제로 칼채점을 하면 육십 점을 넘기는 수험생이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남들이 다 맞추는 문제를 맞출 수 있는지가 관건이기 때문에 지엽적인 주제나 유해 주제는 과감히 버리셔도 됩니다. 둘째, 연습서 강의를 끝내는 대로 가로풀기를 시작한다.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이죠. 투입 시간은 적더라도 네 과목을 매일 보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각자의 공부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꼭 따를 필요는 없습니다. 참고로 강의를 듣지 않는 과목이라면 다른 과목 강의를 듣는 동안 바로 가로풀기를 시작해도 좋습니다. 다만 강의를 빨리 빼는 것이 우선이기 때문에 감을 잃지 않을 정도로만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됩니다. 세 번째, 가로풀기 일 회독을 마칠 때마다 실전 모의고사 문제집을 시간을 재고 푼다. 이 차 시험은 실제 답안지를 작성해보는 연습이 꼭 필요합니다. 답안지의 공간 배분, 작성 요령 등을 터득하기 위해서 많이 작성해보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가로풀기 이 회독부터는 확실하게 아는 문제들은 지우고 남은 문제들을 체크해가며 푼다. 위의 과정을 반복해 시험 전날 하루에 전 과목 일 회독이 가능한 수준을 만들면서 실전 문제 연습도 틈틈이 해주시면 됩니다. 유월에는 연습서에 남아있는 틀린 문제들과 기출, 실전 모의고사를 위주로 공부하는 것이 적합합니다. 케이스 이. 감사를 챙긴 동차생. 저는 감차를 버렸던 케이스였고 유예생활을 시작하면서 회계감사를 처음 접한 케이스입니다. 동차생보다 시간적 여유가 있었는데도 상당히 막막하고 이걸 내가 진짜 외워서 쓸 수 있을지 시험 직전까지도 자신이 없었습니다. 아직 들어야 하는 강의가 너무 많고 회계감사 때문에 다른 과목까지 영향을 미칠 것 같다고 생각한다면 지금이라도 포기하는 것이 나을 수 있습니다. 감사 강의를 완강하고 바로 버려서 감사 일 유예로 합격한 케이스도 있고 끝까지 가져가서 동차 합격하는 케이스도 있으니 판단은 본인의 몫입니다. 하지만 끝까지 감사를 가져가기로 했다면 효율적으로 공부해야 합니다. 회계 커뮤니티에서는 항상 감사는 기준서대로 외워야 한다 혹은 키워드만 암기하면 된다의 논쟁이 있었습니다. 제 경험상 키워드만 잘 적어도 합격에는 영향이 없었습니다. 키워드만 암기하는 것도 정말 어렵습니다. 일, 이 유예생이 아니라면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다른 과목과는 달리 회계감사의 경우 문제풀이는 많이 하지 않았고 감사 말터디를 구해서 전화로 주 이 회 일 점 오 시간 정도씩 스터디를 했습니다. 목차라고 불리는 자료를 구해서 외웠고 앞글자를 직접 따서 외웠습니다. 좀 민망하긴 하지만 효과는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잘 외워지지 않는 내용은 모닝글로리에서 파는 단어 암기 카드를 구입해서 앞면에는 내부 통제 구성 요소, 뒷면에는 통제 활동, 위험 평가 절차, 정보 시스템과 커뮤니케이션, 모니터링, 통제 환경 이런 식으로 적어서 들고 다니면서 외웠습니다. 밥 먹으러 가면서도 보고 밥 나올 때까지도 보고 독서실 왔다 갔다 할 때도 봤습니다. 감사는 유예생들도 처음 응시하는 경우가 많고 동차생 중에 감사를 버리는 비율이 상당히 높아서 경쟁률 자체도 높지 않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가져가기로 하셨다면 긍정적인 생각으로 끝까지 버텨보세요. 이상으로 이십이 년도 회계사 일 차 합격생 분들을 위해 합격자로서 간단한 팁 몇 가지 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은 이 차 시험 응시자를 위한 유예별 팁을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